서울의 또 다른 로또 아파트 청약 있다. 부동산 투자의 본질은 결국 싸게 사는 타이밍입니다. 하락장의 끝을 읽어야 다음 사이클을 잡을 수 있죠. 데이터로 흐름을 읽는 채널 아파트 투자입니다. 서울 중심 지역에 삼십사 평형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가 뜹니다. 지금 서울 강동구에 등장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브랜드 대단지, 역세권, 학세권, 심지어 숲세권까지. 기본 시세보다 수억 원 저렴하게 시작되는 고덕 강일 대성 베르힐. 당첨만 된다면 수억대 시세 차익이 가능한 사실상의 로또 아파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단지의 분양가, 입지, 공급 구조, 청약 전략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완벽히 분석해드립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 서울에서 청약을 노려야 하는 이유가 명확해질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최근 서울 안에서 택지 개발 지구는 굉장히 희소합니다. 그런데 지금 소개할 고덕 강일지구는 서울에서 마지막으로 지정된 대규모 공공택지 중 하나입니다. 강동구 상일동, 강일동 일대 약 백삼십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부지를 정비해 주거, 상업, 업무, 교육, 공원 기능이 모두 계획된 서울 속의 계획도시입니다. 고덕 강일지구의 핵심 경쟁력은 바로 균형 잡힌 입지입니다. 먼저 교통. 지하철 오 호선 강일역을 도보 십 분 내외로 이용 가능하며 이를 통해 여의도, 광화문, 마곡 등 핵심 업무지구까지 환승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올림픽대로, 서울 양양고속도로, 수도권 제일순환로, 세종포천고속도로까지 연결되어 서울 도심은 물론 하남, 남양주, 구리, 판교까지 전국 수준의 광역 이동성을 갖추고 있죠. 생활 인프라도 탄탄합니다. 이마트, 스타필드 하남, 코스트코, 씨지브이, 이케아 등 대형 상업시설이 모두 차로 십 분 거리 이내에 있고 강동경희대병원, 강동아트센터, 고덕수변생태공원 등 의료, 문화, 자연시설이 어우러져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교육 환경도 주목할 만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 강솔초가 신설되고 인근에 강명초, 강명중, 강일고가 있으며 한영외고, 배재고 등 서울 내 손꼽히는 명문학교도 가까워 학세권 프리미엄도 노릴 수 있죠. 고덕강일지구는 서울에서 몇 안 되는 브랜드 신축 대단지 공급지입니다. 이미 이전에 공급된 단지들은 분양가 대비 사억에서 육억 원의 시세 차익을 기록하며 청약 열풍을 보여줬고, 이번 대성 베르힐은 지구 내 마지막 민간 분양 단지로서 그 희소성과 기대감이 더욱 극대화된 상태입니다. 이 입지를 보고도 청약을 고민할 이유가 있을까요? 서울 안에 있지만 서울 밖처럼 가격이 눌려있는 유일한 곳, 그게 바로 고덕강일지구입니다.
이번에 청약을 앞두고 있는 고덕 강일 대성베르힐은 서울 강동구 상일동 일대 고덕 강일지구 내 마지막 민간 분양 아파트입니다. 총 육백십삼 세대, 지상 십오 층, 열세 개 동으로 이뤄진 브랜드 대단지이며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제곱미터의 국민평형과 백일 제곱미터의 중대형 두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단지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즉, 건설원가와 일정한 이윤 외에는 가격을 높일 수 없기 때문에 주변 시세 대비 삼억에서 오억 원 이상 낮은 가격으로 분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각에서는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구억 원 이하를 예상하고 있지만 최근 공사비 상승과 자재비 부담 등을 감안하면 실제 분양가는 십억 전후에서 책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고덕동 인근 준신축 단지인 고덕 그라시움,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의 현재 시세가 십사억에서 십육억 원 수준인 점을 감안하면 당첨만 돼도 삼억에서 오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구조입니다. 또한 단지 설계에도 공을 들였습니다. 전 세대 남향 위주 배치, 개방형 발코니 설계로 공간 확장, 피트니스, 작은 도서관, 어린이집, 다함께 돌봄센터 등 커뮤니티 시설 다수 확보되었고 세대당 주차 일 점 삼 대 이상 확보, 지상 차량 통제형 단지를 설계했습니다. 특히 분양 시점 기준으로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예정이라 실수요자 입장에선 입주 전까지 전세, 매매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 유연한 전략이 가능합니다. 즉, 선청약 후전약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번 청약은 일반 공급 중심, 무순위 줍줍이 아닌 정규 공급이기 때문에 당첨 확률이 상대적으로 더 높고 일 주택자도 조건에 따라 청약 도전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간단히 말해 서울에서 마지막으로 공급되는 택지지구 민간 분양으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당연히 시세 차익 기대가 가능하고 실거주뿐 아니라 미래 프리미엄까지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노릴 수 있는 단지가 바로 고덕 강일 대성 베르힐입니다. 고덕 강일 대성 베르힐은 단순한 로또 아파트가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당첨 가능성이 존재하는 서울 몇 안 되는 민간 분양 단지입니다. 그 이유는 첫째, 육백십삼 세대 규모의 일반 공급 물량이 꽤 넉넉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사후 무순위 줍줍이 아닌 정규 청약, 즉 가점제와 추첨제 혼합 방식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청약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서울 또는 수도권 거주자이며 일 년 이상 거주 시 일 순위 우선 적용이 됩니다. 청약 통장 가입 이 년 이상의 면적별 예치금 충족해야 하죠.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백 퍼센트, 전용 백일 제곱미터 이상은 가점제 오십 퍼센트와 추첨제 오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즉, 무주택 기간이 길고 자녀가 많은 실수요자라면 팔십사 제곱미터를 노려야 하고 일 주택자도 일시적 요건 해소 조건에 따라 백일 제곱미터 추첨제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특히 신혼부부나 생애 최초 특별공급 대상자는 경쟁이 매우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며 일반 공급에서 가점 육십구 점 이상은 필수, 추첨제에서도 무주택 여부와 자산 요건에 따라 당첨 확률이 갈릴 수 있습니다. 실제 이 지역의 이전 청약 사례를 보면 같은 고덕강일지구의 모 단지에서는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평균 백오십 대 일, 최고 이백 대 일 이상의 경쟁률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분양가 상한제와 택지 희소성, 대단지 효과가 겹쳐 전타입 세자릿수 경쟁률이 예상됩니다. 여기에 대선 전후 부동산 정책 불확실성으로 인해 일단 청약부터 넣자는 수요도 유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정치적 이벤트와 맞물려 심리적 청약 몰림 현상도 기대됩니다. 결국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점이 높다면 팔십사 제곱미터 집중, 가점이 낮다면 백일 제곱미터 추첨제 공략입니다. 지인, 가족과 동시 신청으로 당첨 확률 분산 전략 사용하며 서울 거주자 우선, 가점 육십 점 중반 이상이면 반드시 도전하세요. 기억하세요. 이번 청약은 망설일 시간에 당첨을 기도하는 게 낫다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시세 차익과 입지, 미래가치까지 다 잡을 수 있는 드문 기회입니다. 고덕 강일 대성베르힐은 누가 봐도 매력적인 청약 단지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모든 투자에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이 단지를 바라보는 투자자의 시선에서는 반드시 아래 네 가지 포인트를 짚어봐야 합니다. 입주 시점의 매도 전략은 아직 불확실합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예정, 즉 앞으로 최소 이 년 반 이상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금리, 전세시장, 공급 흐름, 정부 정책은 계속 바뀝니다. 지금 시세와 분양가 차이가 크다는 게 반드시 입주 시점의 차익 실현으로 연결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서울에는 이제 고덕강일지구 내 공급이 몰립니다. 고덕강일지구는 다수의 공공 및 민간 분양단지가 이미 입주했거나 예정 중입니다. 즉, 같은 시점에 입주 물량이 대거 몰리며 전세 경쟁이 심화될 가능성이 있고 단기적으론 역전세 우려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중대형 타입은 수요층이 한정돼 있어 분양가가 높을수록 매매 유동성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항상 금리와 대출 규제가 변수입니다. 분양가가 구억을 넘기면 중도금 대출 제한, 십억을 넘기면 중도금 대출 자체 불가 구간으로 진입합니다. 현재 분양가가 십억 전후로 예상되기 때문에 현금 여력이 없는 수요자에겐 접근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잔금 대출 역시 고정금리와 디에스알 규제로 인해 상당한 부담이 따릅니다. 당첨은 어려운데 계약 포기도 어렵습니다. 무주택자 청약 성공 시 계약을 포기하면 삼 년간 재청약 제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추첨제 등으로 일 주택자가 당첨될 경우 기존 주택 처분 요건을 지키지 않으면 위약금 및 계약 해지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청약을 넣기 전 반드시 가구원 소득, 자산 기준, 전입 여부 등을 점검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지를 선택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서울 내 마지막 택지지구, 브랜드 대단지, 상한제 분양, 탄탄한 인프라, 강동구 프리미엄. 모두 합쳐진 초희소 입지에 제한된 공급이라는 점이 가장 큰 투자 논리입니다. 장밋빛 기대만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정확한 조건을 파악하고 장기전 대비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서울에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민간 브랜드 대단지, 그것도 마지막 택지지구에서 수억 원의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고덕 강일 대성 베르힐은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에게 전략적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청약 현장입니다. 조건만 맞는다면 망설이지 말고 신청하세요. 망설이는 동안 기회는 사라지고 누군가는 이미 당첨을 축하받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두시면 이런 로또 청약 정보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